열반에 이르는 길 법문사의 질의응답을 낭독해 드립니다. 명상할 때 경험하는 빛을 사야도께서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명상에서 보이는 빛은 무엇일까요? 재생연결식을 제외한 심장토대에 의존해서 일어나는 모든 마음은 많은 마음 생성 깔라빠를 생성합니다. 심장토대에 의존하는 마음 가운데 사마타 명상의 마음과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은 매우 강력해서 매우 많은 마음 생성 깔라빠를 생성합니다. 이 깔라빠들을 분석하면 8가지 물질, 즉 땅, 물, 불, 바람, 색깔, 냄새, 맛, 영양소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색깔 물질은 밝습니다. 사마타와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색깔은 더 밝습니다. 깔라빠들이 연속해서 일어날 뿐만 아니라 동시에도 일어나고 어느 한 깔라빠의 색깔 물질과 다른 어느 깔라빠의 색깔 물질이 전구 안에서와 같이 가까이서 함께 일어납니다. 그래서 빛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 사마타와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에서 생성된 깔라빠 각각에는 불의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불의 요소도 많은 깔라빠들을 생성합니다. 이 깔라빠들은 불의 요소, 즉 온도에서 생성되었기 때문에 온도 생성 깔라빠라 부릅니다. 이런 일이 안팎으로 동시에 일어납니다. 이것들을 분석하면 똑같은 8가지 물질, 즉 땅, 물, 불, 바람, 색깔, 냄새, 맛, 영양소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색깔이 사마타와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이 지닌 힘으로 인해 빛을 냅니다. 그래서 어느 한 색깔 물질과 다른 어느 색깔 물질이 전구 안에서처럼 가까이에서 함께 일어납니다. 마음 생성 물질의 빛과 온도 생성 물질의 빛은 동시에 일어납니다. 마음 생성 색깔 물질은 안으로만 일어나지만 온도 생성 색깔 물질은 안팎으로 일어나 사마타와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이 지닌 힘에 따라 모든 방향으로 온 세상이나 우주 또는 더 멀리 퍼져나갑니다.
붓다의 정신과 물질을 식별하는 지혜는 1만 대천 세계까지 빛으로 밝힐 수 있습니다. 아누루따 존자의 천안통 마음은 1천 대천 세계까지 빛으로 밝힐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의 위빠사나 지혜는 각자의 사마타와 위빠사나 명상의 마음이 지닌 힘에 따라 모든 방향으로 1요자나 또는 2요자나 등까지 빛으로 밝힐 수 있습니다. 많은 수행자들은 대개 일어나고 사라짐을 관찰하는 지혜에 이르면 이 빛이 깔라빠들의 무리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깔라빠는 매우 미세하기 때문에 수행자들은 사마타 명상을 수행하는 동안에는 그 사실을 모릅니다. 사마타 명상만을 수행할 때는 이 깔라빠를 보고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확실히 알고 싶으면 일어나고 사라짐을 관찰하는 지혜를 얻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명상에서 경험하는 빛을 이해하는 가장 과학적인 길입니다. 몸의 32 부분을 식별한 사람이 눈을 뜨고서도 다른 사람의 32 부분을 볼 수 있습니까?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초심자라면 눈을 뜬 채로는 몸의 바깥만 볼 수 있습니다. 몸의 안은 위빠사나 지혜의 눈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알고 싶다면 자신의 위빠사나 지혜로 보려고 애써야 합니다. 하지만 대장로라면 과거생의 수행 덕분에 눈을 뜬 채로도 다른 사람의 백골을 볼 수도 있습니다. 백골 명상에 능했던 마하띠사 존자가 그러했습니다. 언제나 그는 몸속의 백골을 혐오스럽다고 보는 명상으로 초선정을 얻은 다음 위빠사나를 수행하였습니다. 정신과 물질 및 그 원인들과 그것들이 지닌 무상 고 무아의 성질을 식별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일상적 수행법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아누다라뿌라에서 마하가마 마을까지 탁발을 나갔습니다. 길에서 한 여인을 만났는데 여인은 그의 관심을 끌려고 크게 웃었습니다. 존자는 이 소리를 듣고 그쪽으로 고개를 돌렸지만 본 것이라고는 오로지 여인의 이빨뿐이었습니다. 그는 이빨을 사용해서 백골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이전의 끊임없는 수행 때문에 그는 그 여인을 여인으로 보지 않고 백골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는 오직 백골만 보았을 뿐입니다. 그는 이어서 자신의 백골에 집중해서 초선정에 들었고 그 초선정으로 빠르게 위빠사나를 수행했습니다. 그는 길 위에 선 채로 아라한 도를 얻었습니다. 그 여인은 남편과 싸우고 집을 나가 친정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여인의 남편도 뒤쫓아오다 마하띠사 장로를 만났고 이쪽으로 가는 한 여인을 보지 못했소 라고 물었습니다. 장로께서 대답했습니다. 거사여, 여자도 남자도 보지 못했소. 단지 이쪽으로 가는 백골 하나를 보았을 뿐이요. 이 이야기는 청정도론 지계의 장에 나옵니다. 마하띠사 장로처럼 백골 명상을 철저히 수행한다면 눈을 뜨고서도 다른 사람의 백골을 볼 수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기를 기원드립니다.